연우야, 이건 뭐야?
아빠.
아, 아빠 차야?
아.
어, 아빠 차구나.
네.
또 우리 연우가 좋아하는 거 뭐가 있나 볼까?
빠방.
빠방들 있어. 이건 뭐야?
디바. 디다.
어, 스포츠카. 이건 스포츠카. 이건 뭐야?
빠바.
어, 버스. 택시도 있었는데.
맘비. 맘비.
어, 캠핑, 캠핑. 이거는?
응?
이건 뭐야? 에잉, 출동 하는 거지. 어, 출동! 소방차. 불을 끄러 가요. 이건?
야야야.
이어, 이어, 이어. 경찰차. 어, 삐뽀, 구급차. 잠깐만, 또 엄마가 보여줄게.
이도.
어, 이건 뭐야? 어, 여, 어, 연우가 좋아하는 것도 여기 다 있네.
남자. 남자.
이건 뭐야?
남자. 디다.
어, 쓱싹 청소차.
남. 남자. 남자. 남자.
끌고 가는 이건 견인차야. 견인차. 이건 뭐야? 어? 탱크. 탱크. 크게 말해, 연우야. 탱크. 탱크. 이건 뭐예요?
법다.
덤프. 어.
디다. 디다. 디다.
이것도 트랙터야?
디.
이건 뭐예요?
요. 다. 다.
어?
다요.
이건 뭐야?
야도.
지게차. 지게차. 이거는? 이건 뭐야? 동그랗게.
로요.
어, 롤러. 맞아. 롤러. 어, 정확해요. 어, 트랙터. 트랙터. 이건 뭐지?
더.
밀어, 밀어. 이거는 불도저야, 연우야. 불도저.
네네. 네.
어, 이건 뭐예요?
내고.
어, 레미콘. 이거는
네.
굴찾기.
네네.
굴찾기. 찾기, 찾기, 굴찾기. 연우가 아직 찾기라고만 하는구나. 굴찾기야. 와, 우리 연우 많이 하네. 이제 불도저만 배우면 되겠네. 탱크, 롤러, 소방차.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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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 우유 탱크. 맞아, 우유 탱크. 우유 탱크도 알아? 음, 우유.
아유.
맞아, 우유 탱크 있지. 어, 어, 어. 연우 어떻게 그거 다 알아?
따뜻.
아, 똑똑해? 다 알아?
응, 다.
다 알아? 아, 똑똑해.
네.
음, 다 봤어요.